화물차를 운행하시는 전국의 사장님들 안녕하십니까, 짱트럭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볼보 10.5톤 후축 윙바디 차량이고요. 23년 5월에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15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. 오토 차량입니다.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, 천장형 에어컨, 블랙박스가 있고요. 이 차량은 현재 상품화 과정을 마치고 차량에 전시 중인 차량입니다. 차량의 내관과 외관을 빠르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윙도 깔끔한 수준이죠. 23년식에 5월식이니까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된 최근 연식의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즘 길에서 많이 보이는 차 중에 하나죠. 타타대우 트럭의 맥쎈, 그리고 요즘에 볼보 350, 기존의 280마력짜리의 단점들을 다 보완해 가지고 나온 인기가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. 내부를 빠르게 소개를 해드릴게요. 시트는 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실내등, 작업등, 윙, 스위치 등등 이렇게 섬세하게 잘 꾸며 놓으셨고요. 천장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넉넉히 구비가 되어 있고요. 이쪽 센터 콘솔 쪽도 아주 예쁘게 전차주님께서 잘 꾸며 놓으신 그런 차량입니다. 창가 측 조작 버튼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보시면 주행거리는 15만 8천 킬로, 약 16만 킬로 가까이 주행을 하였고요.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승용차 같이 예쁘게 잘 박혀 있습니다. 센터 fascia의 구성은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. 차에서 생활하시기 편하게끔 이렇게 섬세한 부분들 신경 쓰신 부분이 아주 많이 보입니다. 상부에도 수납할 공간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네이버 밴드의 짱트럭, 인터넷 검색창에 짱트럭.com, 그리고 유선 문의 주시는 게 가장 빠르니까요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십니다. 이상 짱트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